안녕하세요. 산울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다음 달이면 일 년이 되어 가는데요. 오늘 아침에 순간적으로 이번 영상은 어떤 영상을 제작할까 생각을 하다가 주제를 떠올리게 되었는데요. 저의 유튜브 도전 일 년을 앞두고 그동안의 과정들을 제 스스로 정리를 해보고 또 저희 산울티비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가가야 하는지 미래의 비전을 제시를 해보고 지난 일 년여의 과정을 솔직 담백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현재 십일 개월째를 지나고 있으며 지난 일 년여의 성적표를 살펴보자면 구독자 수 약 팔천삼백여 명, 영상은 총 백구 개를 업로드를 했고요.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영상은 부동산 세법인 증여세 관련 영상으로서 현재 조회수 십육만, 하루 평균 약 팔천 정도의 조회수가 진행되고 있으며 광고 수익은 오늘 하루 발생 수익이 이십팔 달러를 기록한 것 같습니다. 우선은 서두에 여러분들께 먼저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행여 제 자랑이 아닐까 매우 염려스러운데요. 저는 모든 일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유튜브 영상을 제작할 때마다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의 존재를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한다는 자세를 가지고 있으며 늘 겸손한 자세로 시청자분들께 내가 가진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유익하고 정확한 팩트를 담은 진실된 정보와 즐거움, 더 나아가서 내 영상을 통해서 뭔가 시청자분들께서 유익을 얻을 수 있고 편안함과 위로 그리고 힐링을 드려야 한다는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다만 저 역시 많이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노력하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화면은 제가 동남아 지역을 여행을 하면서 촬영된 영상들인데요. 편안하게 영상을 감상하시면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산울티비는 부동산 세금, 재테크, 동남아 여행 및 해외 여행 정보, 은퇴생활, 각종 자격증 정보 등 시청자 여러분들께 유익한 생활 정보를 신속하며 정확하고 알기 쉽게 행복을 배달해주는 채널입니다. 관심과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제 카톡 아이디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제가 최대한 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산울티비를 좀 소개를 드리면 앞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사실 산울티비는 조만간 구독자 만 명이 넘어서겠습니다만 아직은 새내기 초보 유튜버에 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성장을 해나갈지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 앞으로 빠르면 이, 삼 년 내 또는 오 년 이내에 대한민국 국내를 뛰어넘어서 세계적인 글로벌한 유튜브 채널로 성장을 시켜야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인간은 노력 여하에 따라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무한 잠재력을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끝없는 도전을 지속을 해야 되는 것이죠. 화면상에서 산울티비 스튜디오 현황을 보고 계시는데요. 현재 구독자 팔천삼백여 명, 영상 제작 건수 백십 개, 실시간 사십팔 시간 예상 조회수 이만, 일일 광고 수익 이십팔 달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저의 지난 일 년여간의 유튜브 활동 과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저 역시 필요한 정보나 음악을 듣고 싶으면 유튜브 화면을 켜고 남의 영상만 시청을 하다가 나도 한번 만들어 볼까? 그렇게 호기심을 갖고 시작하게 되었으며 내 손에는 단지 핸드폰 하나밖에 없었고 영상 제작 기술은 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인터넷 자료와 유튜브에서 유튜브 영상 편집 방법을 스스로 터득을 해가면서 혼자 배워가니 불과 며칠 사이에 허접하긴 하지만 영상 하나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발전을 하면서 현재의 모습에 이르게 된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도 많은 부분에서 아직 초보자 새내기 냄새가 풀풀 나지만 두려울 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배워가면서 터득하는 것이고 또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면서 발전하고 앞으로 성장을 해갈 테니까요. 다음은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구독자 천 명 달성을 위해 유튜브와 구글 애드센스의 승인을 받아서 광고 수익을 붙이게 된 과정까지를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채널을 만드는 과정은 구글 아이디를 등록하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후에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시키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가면서 구독자 수가 증가하게 될 텐데요. 먼저 본인의 채널 성격과 테마를 설정을 하고 그에 맞는 컨텐츠를 제작을 해야 되겠는데요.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소질이 무엇인지, 꾸준하게 자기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해야 할 수 있겠으며, 제 경우를 예로 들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저는 그 당시 동남아 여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행을 하면서 촬영한 사진들을 업로드하면서 유튜브를 취미로 시작했기 때문에 내 여행 영상들은 먼 훗날 내 인생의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광고 수익을 목적으로 처음에 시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퇴직하고 연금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전업 유튜브로서 생계수단으로 여기지는 않았기 때문에 인간이란 누구나 경제적 동물이기 때문에 또한 돈에 대한 욕심은 솔직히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유튜브 광고 수익을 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유튜브 채널을 먼저 개설하고 구독자 수 천 명, 일 년 동안 사천 시간의 시청시간인 두 가지 조건을 달성을 하면 유튜브와 구글 애드센스 승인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유튜브 시작 후에 삼 개월 만에 저 같은 경우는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달성을 해서 승인 신청을 했더니 약 이, 삼 일 만에 비교적 빠른 승인을 받게 되었고요. 승, 승인을 받고 난 후에는 바로 광고를 붙이지 않았고 구독자 약 천삼백에서 천오백 명 정도 넘어가는 시점에 광고를 붙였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 승인을 받자마자 광고를 붙이는 것은 제가 유튜브 하는 것이 마치 돈 욕심으로 비춰질까봐 죄송한 마음이 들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남의 유튜브를 시청하면서 솔직히 저 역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면 저 사람 왜 저러나? 구독자 늘리는데 혈안이 되었나봐. 영상은 시청 후에 구독자나 시청자들이 정말 유익하다고 또는 즐겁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누르는 것이지 왜 억지로 구독, 좋아요를 누르라고 해? 하면서 솔직히 저도 구독, 좋아요 소리를 듣게 되면 아주 듣기가 거북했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제가 막상 현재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구독, 좋아요 소리를 하게 되고 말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 구독, 좋아요라는 것이 유튜브 광고 수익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게 되고 유튜브 알고리즘이 영상의 퀄리티를 판단하는 중요 요소가 되기 때문이며, 또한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 시간과 열정을 쏟게 되고 때로는 소소하게 제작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시청자분들께서 그 부분은 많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구독자 수 천 명에서 오늘 현재 팔천삼백 명까지의 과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애드센스 승인을 받고 난 후에 광고를 붙이게 되니 초기에 하루에 영 점 오 불, 많으면 일 불 내의 한 달에 약 오십 불에서 백 달러 정도의 치킨값이 생겼는데요. 취미로 시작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돈도 감지덕지지요. 그렇게 해서 꾸역꾸역 어떻게 구독자 삼천 명이 넘어서게 되었고 한 달 광고료가 일, 이백 불대로 올라서더니 불과 약 일 개월 전부터 제 영상 중에 하나가 추천 영상으로 알고리즘이 적극 노출수를 팍팍 늘려주기 시작하니까 구독자 조회 건수가 눈에 띄게 증가하게 되었고, 현재는 두 번째 영상인 부동산 세법 영상이 소위 유튜버들이 말하는 떡상이 되어 현재 십칠만 조회 건수를 기록하며 순항 중이고, 후속 영상들도 속속 알고리즘의 추천 영상을 받아서 급속한 성장이 진행되는 과정으로 최근에는 하루에 구독자 수가 이백 명에서 삼백 명 사이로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어느새 시청시간이 십 분이 넘어서고 있는데요. 몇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좀 더 상세한 유튜브 제작 편집 과정 등은 조만간 구독자 수 만 명을 넘기고 영상 제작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한 달 만에 구독자 오천 명 정도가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떡상 영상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본인이 제작한 영상 중에서 한두 개라도 떡상이 되지 않는다면 구독자 수나 시청 시간 등이 획기적으로 증가하기는 매우 어렵다고 봐야 되겠고요. 물론 뭐 연예인이나 유명 인사라면 초기에도 가능하겠지만 솔직히 유튜브로서 성공을 한다는 것은 워낙 경쟁자가 많기 때문에 레드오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유튜브 초기는 누구나 조금만 노력을 하면 빠른 시일 내에 성공을 할 수 있었겠지만 최근에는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 본인만의 차별화된 컨텐츠가 없다면 그저 그런 유튜버로 활동할 수밖에 없겠고요. 제 경우를 좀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초기에 여행 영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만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분야가 국세청 근무 경력을 살려서 부동산 세금 분야였기 때문에 나만의 독특한 아이디어를 살려서 부동산 세법 영상이 히트를 치면서 외람되지만 현재 한국의 부동산 세법 영상 중에서 제 영상이 상위 노출 일 위에서 십 위까지 다수의 선두권을 차지하고 있으며 제가 만든 영상 백십 개 중에서 약 삼십 퍼센트가량이 알고리즘의 추천 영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도 아직 초보 유튜버로서 앞으로 많은 것을 배워야 하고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현재까지 제가 느낀 바로는 유튜버로서 성공을 하겠다면 본인이 제일 잘할 수 있는 분야의 아이템을 선정하고 뭔가는 본인에게 특별함이 있어야 하며 내가 즐기는 영상이 아닌 시청자가 즐기는 영상을 제작을 해야 되고, 내 영상을 시청한 시청자들이 어 그래? 당신 채널에 당신의 영상은 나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고 내가 나중에 한번 더 볼만한 흥미와 군침의 맛이 돌게 하는 영상이 제작되어야 시청자들은 구독, 좋아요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의 찜을 받을 때 성공할 수 있는 것이고, 제 아무리 영상을 많이 제작한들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지 못한다면 유튜버로서 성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신의 영상이 알고리즘으로부터 외면을 당해서 저 어딘가 구석으로 밀려난다면 누가 본인의 영상을 시청을 해주겠으며 구독을 눌러주겠습니까? 두 번째는 꾸준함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 경우를 보면 제가 약 십 개월 동안 백십 개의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일주일에 두세 편 정도를 꾸준하게 제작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결과로 제 영상 중에 몇 개가 떡상이 되었고 이제 구독자 만 명을 조만간 목전에 앞두고 있으며 제 채널이 세계적인 채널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제 노력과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담을 좀 한마디 들려드리자면 요즘 유튜브를 한다는 것은 정말 레드오션입니다. 본인이 하고자 하는 테마의 수많은 경쟁자들이 이미 자리 잡고 있고 그 중에 성공하는 숫자는 불과 일, 이 퍼센트만이 성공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자식을 키우면서 아들이 전문 자격사 시험에 한두 번 실패를 했고 딸도 교사 임용, 임용고시에 한두 번 낙방을 했는데요. 그때 제가 자녀에게 들려주고 격려를 한 것은 너는 할 수 있어. 그래, 열심히 해. 그렇게 격려를 한 결과 둘 다 최종 시험에 합격을 해서 현재 전문직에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만, 일예로 성공하는 인원 또는 모집 인원이 극소수에 불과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더 열심히 해서 그 합격자 수 인원에 자신의 이름이 당당하게 올리면 되는 것입니다. 어렵다고 시도조차 노력조차 안 한다면 이루고자 하는 꿈은 거기서 스톱을 하게 되는 것이고 본인은 경쟁에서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 역시 원대한 꿈을 가졌기 때문에 제 나이가 장애물이 될 수는 없는 것이므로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초심을 잃지 않고 국내를 뛰어넘는 세계적인 유튜버로 성공하는 그날까지 달려갈 것이고, 먼 훗날 제가 유튜버를 하게 된 것이 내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였고 그로 인해서 내가 즐겁고 행복했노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유튜브를 새로 시작을 하시거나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은 또는 유튜버가 설령 아니더라도 사회에서 뭔가 자기 목적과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모두가 열심히 노력을 하셔서 성공하시기를 염원하며 코로나 사태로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 모두가 웃음 가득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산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kay, okay.